안녕하세요. 너랑 나랑 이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건우입니다.
선생님, 그 객관적인 삶의 조건과 주관적인 삶의 조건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그래서 옛날 이야기를 들어보면 단두대에 사람을 올려놓고 물방울을 좀 떨어뜨린 뒤에 아이고 죽었네 죽었어 이렇게 얘기했더니 정말 죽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오는데, 분명히 이게 저 피 봐라 죽었다 하니까 아, 난 죽었구나 하는 극심한 공포 속에 칼이 목에 닿지도 않았는데 그만 죽어버렸다.
음, 음,
그거 보면 객관적 조건보다 인간에게는 주관적 조건, 정신이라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 뭐 기생충이란 영화를 봐도 그렇고 사회 어려운 분들 다룬 게 많잖아요.
음,
예, 예전에 선생님 그 폐위 주는 할아버지 얘기도 그렇고, 그런 어떤 객관적인 빈곤, 불편함 속에서도 행복하려면 어떤 마음, 이전에 뭐 소셜 미니멈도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불편하고 아프고 뭐 당장 선생님만 해도 어, 그런 마음 있지 않습니까? 할 수 없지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시는 마음을 내셨는데, 좀 이 땅에 가난하고 소외되고 힘들고 어, 다른 사람이 봤을 때도 행복하기 어려운 사람들, 음. 그분들이 그 나름대로 행복하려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좀 버티고 또 살아나가고 해야 될지 좀 여쭤보고 싶은데.
음, 음.
네.
나는 포기라는 말을 권해보고 싶어요.
야, 이전에는 또 합의라는 말씀해 주셨는데 이번 시간에는 포기라는, 포기.
음.
네.
어떻게 권하고 싶으냐?
네.
포기라는 것을 생각하지 마세요.
포기라는 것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생각하지 말라고요.
말라고 권해보고 싶다.
아하. 제가 잘못 처음 듣자마자 아, 포기하라고 하시는구나 그랬는데 무슨 말이겠는데 포기를 하지 말라고 권하고 싶다.
<laughs> 음.
아하. 야, 이건 꼭, 네.
왜 그러냐 하면 지푸라기를 쥔 사람하고 지푸라기를 쥐지 않는 사람하고 시간이 지나면은 편차가 커요.
네. 야, 지금 떠내려가는 물에서 지푸라기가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만 그 지푸라기를 쥔 사람과 쥐지 않은 사람은 물이 한참 떠내려가다 보면 차이가 크다.
그럼, 그럼.
아하. 네. 어떤 예를 한번 들어주신다면 좀 더 그게 와닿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 지푸라기를 쥔 사람과 쥐지 않은 사람.
음,
사실 서로가 어렵지만 지푸라기라는 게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네.
에, 내가 학교 다닐 때 음, 개인적인 얘기지만 아주 어려웠던 시기가 있어요.
네. 네.
그거는 교수님하고 나하고 그 개인적인 뭐라고 할까, 이제 그 의견, 의견 차이 때문에.
감, 음, 음.
그래서 나는 학생 대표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내 의견도 있지만 학생 의견도 있고, 이걸 가지고 선생님하고 내가 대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 마음에 안 드는 얘기도 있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서로 얘기를 해서 합의를 하고 이제 해결을 하고 해야 되는데, 한 번은 그 방학인데, 겨울 방학인데
네네네네. 네네네. 그렇겠네요. 네네. 네네네.
다방에서 우연히 만났어.
네.
그 선생님한테 다방에서 들키면 낙제예요.
아, <laughs> 다방이 참 옛날에 별일이 다 있었네요.
학생이 공부할 시간도 없는데 이 다방에. 근데 난 다방을 그 뭐 놀러 다닌 게 아니에요.
네네.
이제 내가 산악회를 만들어 가지고 같이 산에 다니기 때문에 이걸 어디 모여가지고 인원을 사무실이 없는 거예요.
장소가만. 음,
그래서 이제 마음 좋은 그 언니가 있는, 그때는 레지라고 그래요.
예. 레지라 그래. 예.
언니, 누나가 있는 그런 다방을 하나 가면 우리를 이제 저 구석에 어, 차 한잔 줘놓고 하루 종일 거기 있어도 어, 어, 그러니까 사무실이야.
예. 아, 네네. 음, 쫓아내지도 않고, 어, 봐주고. 그러네요.
이제 그런 데이기 때문에 내가 그 다방만 가는 거예요.
음, 네네네네네.
근데 그 선생님이 우연히요.
하필 거기로 왔어.
<laughs> 올라와서 올라왔는데 아, 나를 오라고 그러고.
<laughs> 네. 네.
아이고, 이제 죽었구나.
음, 그러니까.
들키면 뭐 낙제니까.
네네네.
근데 말이 조금 이상해. 차를 또 나한테 사주더라고.
네네네.
그 왜 이러신 거야?
음,
수첩을 꺼내서 또 내 성적을 보여줘.
예.
시험도 없어, 그 선생님은.
네네.
자기가 그렇게 매기는 거야.
아, 네.
넌 공부 잘했다, 이거.
네.
그래, 내가 뭐 팔십오 점이라.
예.
근데 이제 통지표를 다 보내.
네네네.
내한테 보내는 게 아니라 부모한테 보내.
아, 애도 아닌데. <laughs>
어, 부지런하게 또 <laughs>
그러게요.
보내는데, 예를 들면 팔십오 점이다, 뭐 백 점이다, 이래 보내는 게 아니라, 제일 잘하는 사람은, 어, 진급할 수 있다.
네네. 네. 음,
그 두 번째 매매로 팔십오 점 그 수준은 좀 더 노력하면 진급할 수 있다.
네. 네. 음.
세 번째는 등록금이 아깝다. 등록하지 마라. 그 네 번째가 마지막인데, 지금 당장 집에 가라.
야, 예. 아이고,
짐은 화물로 붙여준다.
야.
이제 그런 <laughs> 용어를 써가지고 학부모한테 이렇게 보내놓으니까 말이지.
<laughs> 참, 세상에. 발칵 뒤집어지는 얘기네. 예.
난리가 난 거예요. <laughs> 난리가 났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때 나한테 보여주면서 학교에서 지금 이제 어떤 큰 일이 하나 생길 건데, 너는 학급 대표로서 어떤 일이 일어나도 거기에 참여를 하지 마라.
그러게요. 예. 네, 네. 음, 네.
나를 회유하는 거지, 이제.
그러네요. 네네.
그래서 내가 얘기해서 난 지금 등산하는 계획하고 말이지.
예.
그 다음에 방학 내 산속에 있고, 그 내려오고, 뭐, 관여하려도 관여할 시간도 없고, 그렇다고 난 관심 없다.
음, 예. 네네.
난 딱 그랬어.
음,
그래, 좋다.
오케이. 네.
그래서 내가 태백산을 갔다가 이제 이 주일 동안 산중에 있다가 내려오면서 기차를 탔어.
네.
그때는 가판이 있어.
신문, 가판, 예.
신문. 이걸 딱 들켜보니까 그 선생님이 이게.
아,
뭐냐면 우리 반 학생을 형사 고발했어.
예.
그래서 징역형을 받은 거야.
어, 학생이.
어.
와,
그래서 내가 이게 뒤집어졌어. 배신감.
예.
아, 일을 내고 나를 회유했구나.
음, 해외 미리, 네, 예.
그래서 내가 그 출발점에서 대구 도착할 때까지 원고지에다가 썼어.
반박문, 네, 예.
산에서 생활했던 거 쓰고 끝에 가서 선생님은 교수라면 잘못하는 학생을 그래도 이래 품에 안고 어, 가르치는 게 도리라고 생각하는데 그걸 징역을 보내가지고 평생을 망치도록 하면 내 생각에는 좀 그렇다.
음, 음, 네. 네네.
선생님 제보해 주시면 어떻겠는가.
네, 네네.
그것을 가지고 내가 대구매일신문사에다 바로 투고했더니 그 다음날 신문이 크게 나왔어.
바로 투고하셨어. <laughs> 아이고, 이거, 아이고.
<laughs>
다방에서 그거에 이제 깨지는 순간이네. 네.
어, 그것 때문에 그 선생님하고 내가 트러블이 많았던 거야.
그랬겠네요.
응.
그랬겠, 가만히 있기로 했잖냐, 하고.
그 이 얘기를 이래 하다 보니까 뭘 물어서 <laughs> 그 의자부터.
네. 그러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라.
아, 그래.
어, 네.
그러니까 이제 이 사이가 나빠지니까 나를 엄청 애먹이는 거야.
예,
그러니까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 그래서 내가 대표 사표를 냈어.
예.
그래도 공부 시간에 들어오면 이를 세워가지고 말이지.
계속,
아주 막말하고 모든 얘기하고 말이지.
음, 계속 괴롭혔군. 예.
어, 퇴학하고 나가라고.
어허,
그래서 내 친한 친구들도 와가지고 나보고 자퇴를 하래요.
예. 어떻게 견디냐. 어.
어, 그, 나는 그거는 섭섭하지 않아. 걔들은 나를 위해서 해주는 거야.
네네네. 음, 음,
자퇴를 하면 한 해 쉬고 내년에도 할 수 있잖아.
예.
퇴학을 당하면 돌아올 수가 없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라.
음, 나갔다가 내년에 다시 와라.
응. 음.
예, 예.
그래서 내가 자퇴를 하려고 생각했어.
어, 요즘으로 하면 휴학이죠. 그죠?
그 휴학을.
휴학을 권했다는 얘기죠.
응.
네.
그 자퇴를 하는 동안에 그냥 놀면 안 되겠고, 전문대학에 내가 편입을 하면 이 년제나 학교 다녔으니까 이 학년으로 편입됐지.
예. 그렇죠. 예.
그러면 한 해 쉬느니 한 해 공부하면,
음, 네네네.
그 옛날 <laughs> 얘기긴 하지만, 서라벌 예술대학이라고 그 지금 중앙대학으로 이제 그 이 년제 그 문예창작과가 있어가지고 거기 가려고 찾아갔어.
아, 서라벌 예대. 어, 그렇군요. 네. 네.
찾아가가지고 이 얘기를 다 하니까 그 편입이 된대요.
네.
그래가지고 어 그럼 내가 해야 되겠다 생각했더니 이 편입을 하려면 일정한 기부금이 있어야 된다.
네. 아, 돈이 또, 오, 예.
그래서 내가 이제 이과대학도 고학을 해가면서 억지로 생기는데 이 기부금이 내가면서 내가 여기 와야 되는가.
그러게요. 네. 여기 와야 되느냐.
기차를 타고 내려오면서 내가 그 생각을 해요. 결심을 딱 했어. 좋다. 자퇴는 안 한다.
음, 네.
퇴학을 시키면 내가 퇴학을 당한다.
아하.
퇴학을 당한다고 하는 것은 내가 법적으로 할 얘기가 기회가 있는 거예요.
있, 네네네.
네. 그러면 이제 다툼이 되면 어느 게 옳다 하는 걸 판단해 줄 테니까.
네네네. 야.
그 선생님이 하시는 거는 자기는 자기대로 좋다고 하는 건지 모르지만 전부 학칙에 어긋나는 <laughs> 얘기예요.
네네네네.
어. 자기 시간 한 시간 결석하면 두 시간 결석했다고 꼭 이해.
네네네네.
이거 학적에도 없느니.
그렇죠.
이제 그런 학대를 받고 이제 하는데 또 한 번 더 물어보세요.
네네네네.
본, 그래.
절대 포기하지 마라. 예.
그게 내가 포기한 거는 자퇴하는 거를 포기했어.
아하, 네네네.
근데 지푸라기를 뭘 잡았냐? 퇴학이라.
아,
음. 그래서 퇴학이다 하는 걸 잡고, 그 퇴학이라는 걸 내가 딱 작정을 하고 나면 그 선생님이 어떤 모욕을 줘도 나한테는 모욕이 아니야.
음, 네네네. 아, 네.
어. 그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아, 예.
그러니까 내 태도를 보니까 선생님은 더 화가 나는 거야, 이제.
<laughs> 굽히는 게 아니라 더 일어서니, 네.
이게 나한테 와서 와서 잘못됐다 하고 막 이래야 되는데, 그거는 아니고 말이지.
음, 네.
어, 덤덤하고. <laughs>
<laughs> 요동도 않고, 어,
어. 그래서 그 지푸라기를 내가 집 가지고 다퉜어.
네. 네.
음, 다퉜는데, 어, 뭐, 중간에 그 이제 그만 얘기하고, 결론적으로는, 그, 내가 문교부 장관까지 만났어.
네. 어이구.
장관한테 만나가지고 내가 얘기를 했어. 장관한테 내가 엄청 혼났어. 그때 이병도 그 역사학자지.
네네네.
그분이 장관인데 엄청 혼났어요.
예.
학생이 선생한테 그렇게 대드는 게 말이 되냐.
음, 네네네.
그 내 얘기는 선생이 학생을 그렇게 잡아였는 거는 막, <laughs> 막 가서 내가 대들고 이제 퇴학을 강화했으니까.
아, 네. 어허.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사회적으로도 내가 인정을 받지 못했어요. 그 당시는 스승은 뭐 그림자도 밟으면 안 된다 하고 이런 게 사회적인 가치로 있었을 텐데 내가 그걸 가지고 틀렸다고 달라들었으니까 안 되잖아.
음, 네네네. 네네네. 음, 네.
그 결론만 얘기하면 어떻게 타협받냐면 그 선생님은 우리 학교에서 다른 학교로 대학에서 전극하는 게 어디서 전직이지.
아이고. 네네. 네네.
근데 그 타협을 하고 어, 그 내가 문교부 장관한테 <laughs> 얘기할 때는 그 선생님은 그 선생님 나름대로 특징이 있고 좋은 점이 있지만은 우리 학교에서는 한 지붕 밑에서는 살 수 없다.
네. 아, 음, 아하, 예, 네,
다른 지붕 밑에서는 뭐 자기 나름대로 사셔도 뭐 우리하고는 관계없으니까 제발 한 지붕 밑에만 안 살도록 해달라.
음, 네, 네.
나는 그건 지푸라기 잡았기 때문에.
그러네요. 선생님, 그것을 저는 오늘 황금 지푸라기라고 표현하고 싶네요. 황금 지푸라기.
음,
정말 지푸라기 중에서도 골든 지푸라기라고 이야기하고 싶은데, 아무리 객관적으로 내 상황이 비루하고 가난하고 곤란하고 어려울지라도 내가 지푸라기를 잡는다면 그 작아 보이는 지푸라기 하나가 결과는 굉장히 다르게 나타날 수밖에 없으니까 절대 포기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으시다.
음, 음, 그래. 음, 음,
Never, never give up.
음.
이전에 심재원 선생님 인터뷰할 때도 해주시고 싶은 말씀이 뭐냐 그랬더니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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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그런 얘기.
예, 그런 이야기를 하셨는데 선생님도 같은 이야기를 하시고 저도 앞으로 살 때 절대 포기하지 말아야 되겠다.
음, 음.
어떤 경우도 그런 마음으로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 포기 안 한다고 다 성공하는 건 아니지만은 내 반부는 풀리는 거야.
아니지만, 네. 네.
<laughs>
<laughs> 반부는 풀린다. 그쵸. 뭐라도 잡지 않은 것보다는 낫다. 절망으로 가기보다는 희망으로 가는 지푸라기를 잡아야 되겠다. 그 말씀 전하면서 오늘, 어, 선생님과의 대담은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너랑나랑의 이서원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